자, 길거리를 지나는데 근처에 세라믹 사이딩 시공이 돼 있어서 어, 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코너석 시공이에요. 코너석 시공인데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안 맞, 잘 안 맞죠. 어, 이런 부분들이 생길 소지가 많습니다. 많아서 저는 이렇게, 이렇게 잘 안 맞죠. 음, 여기, 여기, 여기. 그죠. 그리고 요거, 여기서부터 요거 한 장 가격이, 이거 원판 가격이에요. 그러니까 경제성이 없어서 저는 시공을 안 해드리는 거지, 저도 시공을 하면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이제 전용 실리콘을 쓰질 않았습니다. 어, 일반 실리콘을 쓰신 것 같아요. 이제 전용 실리콘을 썼어야 색깔이 똑같은데, 이제 그렇고요. 실리콘 작업이 조금 매끄럽지 않게 된 것 같습니다. 그죠? 딱 봐도 그렇죠. 보양 테이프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이제 귀찮으니까 생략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실리콘을 보시면 때가 탔어요. 그래서 제가 실리콘 시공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실리콘에 때가 타면 상당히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시공을 안 하려고 하는 거고요. 이제 하단부에는 하부 베이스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. 어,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베이스 처리를 안 하고 그냥 시공을 하였네요. 그리고 옆에도 이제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죠. 어, 옆에 측면에 여기가 마감이 깔끔하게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이제 불가피한 부분들인데, 그래서 안에 방수를 좀 잘하고 스텐 카바로 창문처럼 이제 몰딩 마감하듯이 그렇게 해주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주고 있고요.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. 포인트를, 포인트를 이렇게 줬는데 그 중간에 실리콘이 좀 옥에 튄 것 같고요. 어, 여기는 콘크리트 건물에다 시공을 했기 때문에 하지 작업이 별도로 들어갔을 거고요. 가격적으로는 상당히 고가로 아마 시공이 됐을 것 같습니다. 예, 시간 지나면 제가 일본에다 문의를 했었는데 이 때탄 부분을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어, 일본, 그러니까 일본은 아니죠. 일본 그 회사에 그 회, 그 한국, 한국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, 에이전시라고 해야 되나, 일단 뭐 기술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분, 분을 바꿔달라고 해서 얘기를 했는데, 이게 실리콘이 때가 타면 오 년에 한 번 재시공이 원칙이랍니다. 근데 지금 이거는 실리콘을 너무 잘못 싸놔갖고 오 년에 한 번 재시공을 할 수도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놨네요. 오 년에 한 번 재시공을 할 것 같으면 저는 세라믹 사이딩 추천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줄눈을 안 주고 실리콘을 가급적 안 쓰고 속에다 쏘고 밀착시켜서 시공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.